아, 드디어 나왔다. 외출!
아! 외출? 그럼 금방 깬다는 건데?
<laughs>
떨어져! 떨어지라고!
야, 성공!
뭐야? 외출을 한 방에 성공했다고?
하하하하하!
아니 뭐야 이거 왜 갑자기 갓 아름 모드야?
70만까지 가가 백앤아가 아름이요.
가가 백에다가 백한! 자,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백대아! 내려가는 타워 대 급식은 못 깨는 타워.
아름이가 이번엔 급못하다.
네가 금모타야?
응.
그럼 나는 내려가는 타워다.
에, 오빠 그거 깰 수 있겠어?
사실 잘 모르지만 깰 수 있어.
아름이가 이길 것 같은 우리 비엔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.
백현이다. 좋았어, 간다.
야, 준비 시작! 간다!
저번에 그 잼모타를 내가 못 이긴 거는 그냥 너 기분 좋으라고 해준 거야.
응. 아, 그런 거야? 아, 오케이, 좋았어.
너 너 금모타 되게 어려워.
이거 안 어려워. 오빠 내려가는 타워 깰 수 있겠어?
하, 당연하지.
<laughs> 내려가는 타워 완전 어렵던데.
그냥 내려가지.
그래?
자, 간다.
나는 이 금모타를 엄청나게 연습을 많이 하고 왔다고.
뭐?
아니야, 왜 반칙이야?
어차피 근데 너가 연습해봤자 나보다 안 돼.
뭐 안 된다고?
우리 비엔나들이 그냥 이미 내가 더 잘하는 거 알고 있어.
나는 이런 길을 알아왔다고!
뭐야?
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서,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서, 여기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.
에이, 뭐야? 뭐야?
짜잔!
뭐야 너?
떨어졌네. <laughs> 여기 지름길이 있다고?
에휴. 지름길이 있으면 뭐해? 떨어지는데.
아니야, 안 떨어져. 여기로 가는 게 훨씬 빨라.
아, 떨어져 버렸다.
뭐야! 오빠 떨어졌어? 아니, 이거 지름길로 가니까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잖아?
안돼. 하지만 아름이는 저 위에를 절대 못 깰 거기 때문에 내가 먼저 가면 돼.
하. 아니야, 나 어차피 오빠 뭐 떨어졌으니까 여기로 한번 가보지 뭐. 자, 우리 비엔나들한테 알려주겠어. 여기로 갈 수 있다는 것을. 아유, 그냥 여기로 가야겠다. 아유, 정말.
뭐야 저게?
두 번이나 떨어졌네.
뭐를? 아유, 그게 무슨 지름길이라고.
<laughs> 여기 지름길 맞아.
자, 간다!
그쵸?
흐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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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짜.
그쵸? 그쵸? 자, 뭔가 시작이 좋아. 오늘 뭔가 삘이 좋구만. 손이 잘 풀리는 느낌이랄까?
오, 그래? 이제 한 번에 떨어지겠구만.
아, 아니야! <laughs>
나는 이제 보라색. 자, 좋았어. 다시 왔다.
그쵸? 오빠 도대체 어디서 떨어진 거야?
아니, 그러니까 어이없네.
아. 더!
에이, 꼭 못하는 애들이 저렇게 시끄러운 거야, 저가.
<laughs> 뭐 못하는 애들 말 다 했어?
자, 간다. 나 먼저 간다, 아르마.
뭐야, 나도 완전 쭉쭉쭉 잘 올라가고 있어 지금.
그래?
응.
그럴 리가 없는데?
자, 나 이제 좀 있으면 색깔이 바뀐다.
나 벌써 지금 색깔 좀 두 번 바뀌었어.
뭐? 두 번이 바뀌어? 아니, 이럴 수가?
그래. 내려가는 게 좀 더 빠를 수밖에 없어.
아, 그래?
어.
간다! 이번엔 이기겠어!
오빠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아름이가 이번에 이긴다! 비엔나들 응원해줘!
지금 백현 지금 엄청나게 응원하고 있음, 비엔나들이.
당연히 점프맵은 100점이지.
자, 아름이도 완전 연습 많이 해서 완전 많이 늘었다고.
안 돼! 야, 핫, 핫, 핫. 지금 나 지금 위에 그 버튼을 뗀 적이 없어요.
와, 진짜로? 뭐 완전 날아다닌다. 와,
지금 완전 지금 날아가고 있어 지금.
나 진짜 날았어 방금!
날았다고?
와, 뭐야?
뭐야?
이렇게 해서 갈 수 있겠는데? 뭐지?
뭐야?
뿅!
뭐야, 너 버그야?
뿅! 날아라! 하지만 날아서 가지 않겠어.
뭐야 저거?
<laughs> 우리 비엔나들은 꼭 날아서 한번 가보세요.
어떻게 나른 거냐고? 아름이 지금 똥구간이야 난 지금.
뭐 똥구간이라고?
그래. 후, 좋아. 이게 지금 내려가는 타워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. 하지만 엄청나게 어려운 구간이 하나 있을 뿐이야.
구간? 어디에?
자, 여기 가운데였죠? 가운데로 가고.
아니 어디가 어렵냐니까?
그거 몰라, 너 해봤잖아.
아, 거기.
그 마에 없어지는 구간.
아, 검은 색깔 구간? 아,
거기만 잘 지나갈 수 있다면.
나도 거기 외출만 잘 지나갈 수 있다면 나의 승리야!
하, 며칠이 근데 아무나 다 지나가는 줄 아네. 엄청 어려워.
와, 나 그래도 아름이 아직 한 번도 안 떨어졌다. 흰색.
뭐야, 너 벌써 흰색이라고?
응.
안 돼!
<laughs>
이거 반칙이야!
뭐 반칙?
너 10초 쉬었다가.
안 돼! 나도 지금 바쁘다고. 이거 엄청 타워 긴 거 몰라? 오빠는 내려가면 다지만 나 올라가야 된다고.
나 지금 반 내려왔어요.
뭐 반 내려왔다고?
그래.
오빠 10초 쉬었다가!
뭔 10초를 쉬어!
<laughs> 뭐야 이거 반칙 아니야 이거?
나 지금 3번 떨어졌구만. 3번 떨어진 게 아니라 3번 떨어지는 게 아니라 뭐라고 말해야 되지? 우와, 죽을 뻔했다. 와.
급식의 힘을 보여주자! 달려!
자, 내려가는 거 타워를 보여주자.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돌연변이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.
돌연변이?
응.
아. <laughs> 아, 오빠가 돌연변이 타워라 그래.
이거 돌연변이 타워라고.
좋죠. 오케이! 좋았어!
나 이제 백현존으로 들어왔다.
백현존? 백현존? 그게 뭐지? 그런 존이 있었어?
그래, 내 색깔이면 내 백현존인 거야.
그럼 나도 지금 백현존.
오케이. 뭐야? 네 백현존이라고?
나 아름 백현존.
그럼 꽤 많이 올라갔다는 건데?
아, 그치. 나 완전 열심히, 나 한 번도 안 쉬고 올라왔어.
어이!
안 돼! 쉬었다라고!
<laughs> 짜자잔.
하지만 슉 떨어진다는 거, 이건.
뭐야?
엄청나게 떨어진다. 간다!
에이, 저거는 내려가면 끝이라니. 난 내려가면 끝인데, 진짜. 에이.
자, 간다.
한 번만 떨어지면 돼, 형아라!
<laughs> 나 한 번도 안 떨어졌어.
제발. 아, 오늘따라 왜 자꾸 잘하는 거야?
나 완전 연습했다니까 점프맵.
아, 진짜.
우후! 좋았어.
하차. 후차, 후차.
어휴, 여기가 어디지?
오, 나도 거의 다 내려왔어.
거의 다 내려왔다고?
오.
아니, <laughs> 이럴 수가?
나 거의 다 내려왔다, 얘들아!
아니, 백현존이 왜 이렇게 길어, 여기?
아, 급못타라서 그래.
아, 그런 거야?
어.
급못하는 백현 구간이 긴 거야?
그래.
아, 그런 거였군.
거의 다 내려왔어. 이제 땅이 보인다.
어, 땅이 보인다고?
그래!
아다! 난 위가 보이지 않아!
너 얼마큼 남았니?
<laughs> 응.
너 위가 보이지 않는다고? 헤.
오빠.
자, 잘 있어라, 아름.
안돼, 아름이가. 하지만 아름이 할 수 있어. 아름아, 침착하게 하는 거야.
백현아, 거기 진짜 그냥 빨리만 가면 돼. 알았지? 어, 빨리만 가면 된다.
No jumping zone.
No jumping zone? 거기가 어디였지?
기억 안 나는구만.
아주 아래구만.
<laughs> 아니야, 나는 이제 이거 미로도 아주 그냥 싹싹싹싹싹싹 이렇게 위에서 보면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한 번에 깰 수 있다는 거.
위에면은 기억이 안 날 리가 없어. 오, 위로면은 많이 올라갔는데?
싹싹싹싹싹싹싹. 당연하지.
나도 이제 거의 마의 구간으로 진입!
오.
이제 아름존.
어, 아름전?
이제 조금씩 이제 검은색이 많이 보여요. 저 검은색만 지나면 진짜 끝인데.
그래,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
뭐 아무것도 아니야?
어.
내가 깨는데 왜 네가 아무것도 아니래?
<laughs> 오빠 나한테 말 시키지 마. 오빠 때문에 떨어질 뻔했어.
아, 까비. 아, 아깝다.
오호.
뭐야, 깼어?
뭐로? 어.
뭐야, 네가 월 홉을 했다고?
어, 당연하지. 아, 드디어 나왔다. 외출!
아, 외출? 그러면 금방 깬다는 건데?
<laughs>
떨어져! 떨어지라고!
야, 성공!
뭐야, 외출을 한 방에 성공했다고?
하하하하하.
아니, 뭐야, 이거 왜 갑자기 갓 아름 모드야?
헤헤. 아름이 각성 모드다.
아니, 진짜 이거 큰일 났네. 저것만 하면 이제 탄탄대로인데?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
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군. 나도 거의 다 왔다, 지금.
거의 다 왔다고? 그 마의 그 검은 색깔 구간?
나 이제 진짜 바로 아래에 있다, 지금.
바로 아래 있다고?
바로 아래 지금 마지막 구간이 보여.
오, 진짜? 아니, 이거 너무 심각한데?
하지만 저긴 내가 한 번도 깨보지 못한 마의 구간. 과연 깰 수 있을까? 이거 내가 깨면은 너 맞방 맞는 거야!
아, 뭐야! 맛봐 먹는 거 어딨어? 그런 얘기 없었어! <laughs>
아, 이제 거기다!
뭐야?
잠깐만. 자, 간다!
오빠, 가.
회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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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전!
가라!
회전! 회전! 회전!
오빠!
회전! 회전! 간다!
아니.
회전! 회전! 검은색이야! 회전! 하나! 회전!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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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!
뭐야.
뭐야?
성공했어?
뭐라?
어? 안 없어져?
왜 안 없어지지? 여기 아니야? 아, 블럭이 사라져요.
패치한 건가?
여기부터다!
오빠! 오빠! 죽었어 거기에서? 설마? 아름이의 시간이 되돌았다! 가자 뛰어!
안 돼!
따라따따.
아이템을 쓰겠어!
아이템.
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.
아니 금모타에는 아이템도 없는데 이거.
빨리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따따.
아이 거기 옆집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아 예.
아유 시끄러 죽겠네. 나 지금 핑크색이다 지금.
핑크색으로?
응.
안 돼! 안 돼!
오빠!
아니!
아니 왜 죽는 거야?
오빠 아름이 먼저 갈게. 바이바이. 빨리 나 응원이나 해 오빠.
따라따따따 다시.
지금 이거 보고 있는 우리 비엔나들도 다 긴장하고 있다고?
그래. 안 돼! 빨리 뛰어가야 돼!
어어어 이거 갑자기 이거 방방방이 왜 이렇게 길어? 오오오. 이제 구름다리다.
구름다리라고?
응.
거의 다 온 거야 그러면?
아 오빠 나 이제 밖에 나간다. 큰일 났다 오빠.
밖에 또 나간다고? 또 있었던가?
또 밖에 나가는 거 있었어.
떨어져.
이야, 여기까지.
제발 떨어져! 나 지금 아이템도 쓰면서 막 엄청나게 따라가고 있다고.
그래 여기가 문제야. 여기도 은근 어렵다니까 오빠. 야!
뭐야! 나 왜 죽어!
뭐야 오빠 죽었어?
나 왜 죽었어? 뭐야 이거 제작자님 이거 버그 있어요!
뭐지? 오빠 떨어졌어?
어?
안돼! 나 떨어졌어!
아니야 나 떨어지지 않았어.
<laughs>
떨어지지 않았는데 그냥 죽었어.
아니야 오빠 떨어진 거야.
아 어이없네 이거 진짜.
아 아름이 떨어졌네. 큰일 났다. 시작됐다. 아름이.
대변 활동!
<laughs> 그래 오빠도 천천히 해 천천히.
그래 알겠어 알겠어.
안돼! 죽었어! 왜 죽었다! 안돼!
아!
안돼!
또 다시 나에게 기회가!
야!
또 다시 기회는 나에게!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
야, 또 승리는 몰라 이거!
다시 왔다. 오빠도 거의 다 갔어?
그래 나도 다시 검은색이 엄청나게 잘 보이기 시작했어!
오케이, 좋아. 나 왜 여기서 왜 죽은 거야?
그래 아까는 내가 너무 겁먹었었어.
아 그래.
마음만 좀 제대로 잡고 하면 돼.
아니 이거 7개를 왜 못 지나가는 거야? 아름아 정신 차려. 할 수 있잖아. 떨지 마. 여기는 1층이야. 알았어? 이 자식이 1층이라고.
아 좋았어! <laughs> 간다! 이제 검은색 진입!
제발 검은색 진입.
여기서부터 이제 없어진다.
없어져 없어져.
자 없어진다!
<laughs>
아, 아니 진짜 저기는 못 깨요!
오빠 우리 오늘 하루 종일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안 돼!
오빠 조용히 해. <laughs> 알았어?
알겠어.
조용히 하고 있어. 긴장하지 마. 여기 쉬운 데잖아. 긴장하지 마.
긴장해!
야!
긴장하라고!
성공했어!
안 돼! 안 돼! 이럴 수 없어. 난 양탄자 끼고 간다! 야! 엄청 빠른데 이거? 빨라서 그냥 바로 죽어버리겠어.
<laughs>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야, 오빠?
아, 따따따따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오.
오빠 그쯤에서 걸어가는 거 어때?
아니야, 무슨 소리? 야, 이거, 아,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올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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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
<laughs> 아, 오빠 웃기지 마.
나도 웃기기 싫어! 아! 아!
그러니까 걸어서 가라니까 왜 타고 가?
아니, 아래로 안 갔어요.
아, 걸어서 가라니까 왜 거기로 갔어.
아, 진짜 이거 이상한 사람들이네 이거.
오빠 여기로 가봤어?
몰라! 묻지 마.
여기로 가면 죽을 것 같은데?
나 거의 지금 카트라이더 하고 있으니까.
오빠 빨리 와봐. 여기 돼? 되는 거 맞아 여기?
몰라.
나 별로 안 남았어! 빨리 달아! 야! 오빠 솔직히 나 깬 걸로 쳐줘.
뭘.
<laughs>
결국에는 오늘 둘이서 못 깬 걸로. 오늘 이렇게 백대아는 무승부가 되었습니다. 우리 너무 어려운 상대를 고른 것 같군.
나, 맞아.
좋아서 그럼 다음 할 타워를 댓글로 적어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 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
안녕!
안녕.